안녕하세요. 하얀고래입니다. 비가 오면서 갑천에 물이 많이 불었습니다. 지금 갑천대교 다리 밑에 왔습니다. 여기는 홈플러스 뒤에 쪽에 있는 갑천대교고요. 지금 월평동 쪽에서 진입을 했고 다리 교각 반대편 쪽에 물골이 있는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일단 16분의 1온스 지그 헤드에 2인치 칼린스 웜을 넣어 갖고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반대쪽 물골 쪽에서 입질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쏘가리는 아니고 자그마한 강준치 같습니다. 입질은 확실하게 때려주는데 물지는 못하고 계속 같은 위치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옵니다.
같은 자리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길래 분명히 강준치일 것 같았었는데, 강준치요! 강준치! 쏘가리는 아니었습니다. 이 교각 밑에 제법 쏘가리들이 잘 나왔었는데 올해 들어서 지금 교각 밑에서 강준치만 계속 나옵니다. 아직 타이밍이 안 맞는 건지 이쪽에 수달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수달들이 많으면서 쏘가리들이 이쪽에서 지금 서식자리를 뺏겼는지는 모르겠는데 희한하게 쏘가리가 안 나옵니다.
지금 저쪽 물골 자리로 계속 입질 들어오는데 분명히 강준치 입질입니다. 왔어. 이거는 쏘가리. 분명 쏘가리, 강준치 아니라. 사이즈도 좀 괜찮아 보이는데. 그치. 입을 벌려 한 30 정도 되는 쏘가리 나왔습니다. 16분의 1온스 지그 헤드에 2인치 칼린스 웜 넣어갖고 교각 끝머리에다 살짝 붙여갖고 흘리니까 톡하고 입질 들어왔어요. 여기 갑천대교 밑에 쏘가리가 나오는 포인트들이 몇 곳이 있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저 파란색 마지막 교각 끝에서 지그 헤드로 살짝 흘리면은 저기서 잘 나와주고요. 중간쯤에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기둥 저 사이에 꺾어지는 물골 자리에서도 좀 나왔었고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좀 이따 올라가기는 할 거지만 다리 위에 쪽에 가면은 턱이 생깁니다. 여울 턱이 생기는 자리도 좀 나왔던 자리입니다.
이제 가을이 되면서 쏘가리들이 먹이 활동이 좀 왕성해지는 것 같은데, 여기 교각 밑에서 좀 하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은 <coughs> 다리 위에 여울턱에서도 좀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한 7시 채 안 돼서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영상이 잘 안 보일 정도로요. 한 6시나 6시 반 정도까지만 낚시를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준치하고 쏘가리하고 확실히 입질이 틀립니다. 좀 힘있게 깜짝 놀랄 정도로 툭 하고 세게 때리면은 거의 강준치 확률이 많습니다. 쏘가리는 툭 하고 그렇게 강한 입질은 안 들어오는데, 지금 강준치 입질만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번째 교각하고 그 밑에 사이에서 입질 들어오는 게 거의 다 강준치가 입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 때리는 힘이 현저하게 틀립니다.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그 정도로 힘이 좋습니다. 강준치 입질은. 그나마 처음에 나온 쏘가리가 있었기에 얼굴이라도 보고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저녁에 피딩 타임 맞춰서 밤낚시 들어오면은 그래도 쏘가리 몇 마리 정도는 구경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방송에서는 어두워지면 방송이 안 되니까 촬영 화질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